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액을 맑게 바꾸면 염증 수치가 확 내려가고 면역력이 높아진다. 혈액과 혈관, 어쩌면 우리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를 제대로 돌보는 것이야말로 건강과 젊음의 제일 조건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특별한 질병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여기저기 아프고 쑤시고 결리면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당연하게 여기거나 곧 좋아지겠지 하고 가볍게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증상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거나 혈관의 노화 때문일 수 있다고 합니다. 모세혈관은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기관으로 몸속 혈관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이 모세혈관이 이십 대부터 줄어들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무려 사십 퍼센트나 소멸한다는 사실 아시나요? 손발이 차고 피부가 칙칙해지고 머리카락이 푸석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내장기관이 자주 고장을 일으키는 건 역시 모세혈관이 소멸되어 말단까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모세혈관의 노화를 방지할 수는 없을까요? 오늘은 죽은 모세혈관을 다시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을 소개합니다. 질병의 구십구 퍼센트는 혈액과 혈관에서 시작된다고 이야기하는 이시하라 니나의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입니다. 저자는 자연요법을 공부해 대체의학을 양의학 치료에 접목해서 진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저자는 사라진 모세혈관을 되살리기 위해 누구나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주는데요. 하루에 몇 분만 투자하면 되고 방법도 간단하지만 효과는 매우 강력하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모세혈관을 되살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시작하며 질병의 구십구 퍼센트는 혈액과 혈관에서 시작된다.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왜 여기저기가 아프고 불편한 걸까? 나이가 들면 쑤시고 결리고 뻣뻣해지는 게 당연한 걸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지 않다. 혈액과 혈관의 노화를 그냥 방치해서 나타나는 증상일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나이 불문하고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무얼에도 의욕이 나지 않는 증상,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적인 편두통, 지압이나 마사지를 받아도 낫지 않는 요통 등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원인 모를 증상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혈액과 혈액의 순환, 즉 혈류에 주목해야 한다. 혈액은 혈관을 통해 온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옮겨준다. 그런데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냉증, 결림, 통증, 피로 등 온갖 증상이 나타난다. 게다가 여성 특유의 월경전 증후군, 피엠에스나 여드름, 건조증 등의 피부 트러블도 혈류와 큰 관련이 있다. 특히 모세혈관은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기관으로 다 이어붙이면 지구 두 바퀴 반을 돌 수 있는 길이다. 그런데 그 모세혈관이 이십 대부터 줄어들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무려 사십 퍼센트나 소멸한다는 사실을 아는가? 손발이 차갑고 피부가 칙칙해지고 머리카락이 푸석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내장기관이 자주 고장을 일으키는 건 역시 모세혈관의 소멸로 우리 몸이 말단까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다행히도 사라진 모세혈관은 다시 되살릴 수 있다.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며 적당한 혈자리를 주무르고 누르는 등 누구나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 책에서 소개한다. 특히 차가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 폭식과 폭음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더욱 주목하기 바란다. 이런 생활 습관은 혈액을 매우 탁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평소에 이런 생활을 하는 사람은 먼저 자신의 현재 몸 상태와 혈관, 혈류 상태를 파악하고 혈액순환 개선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 매우 가늘지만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기관. 혈관은 우리 몸의 구석구석까지 혈액을 옮기는 관이다. 동맥, 정맥, 모세혈관이라는 세 가지 종류로 나뉘고 각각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동맥은 혈액을 심장에서 몸의 각 부위로 옮기는 주요 혈관으로 산소와 영양소를 옮긴다. 반대로 정맥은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을 옮기는 혈관으로 이산화탄소나 노폐물을 옮긴다. 모세혈관은 이 둘을 잇는 그물 모양의 가는 혈관으로 산소와 이산화탄소, 영양소와 노폐물을 교환한다. 물론 전부 중요하지만 모세혈관은 안 지름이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전후로 매우 가늘어서 혈류가 정체되기 쉽다.
온몸의 혈관 중 구십구 퍼센트는 모세혈관. 모세혈관은 안지름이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정도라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늘지만 모든 모세혈관을 이어붙이면 약 구만 킬로미터로 지구를 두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길이가 된다. 면적으로 따지면 몸속에서 가장 넓은 장기인 셈이다. 이처럼 전신에 넓게 펼쳐져 있는 만큼 인간의 생명활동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실제로 최근 현대의학에서는 동맥이나 정맥보다 모세혈관을 주목하고 있다. 모세혈관의 기능이 나빠지면 냉증이나 통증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뿐만 아니라 소위 생활습관병, 즉 안 좋은 생활습관 때문에 생기는 질병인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등까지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다. 혈관의 노화는 이십 대부터 시작된다. 나이를 먹으면 혈관도 노화된다. 특히 모세혈관은 매우 가늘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되면 그대로 소멸된다고 알려져 있다. 모세혈관이 소멸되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몸 구석구석에 산소나 영양분이 전달되지 않아 기미나 주름 등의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 또한 몸이 차고 여기저기가 결리고 쑤시는 등 온갖 증상에 시달리게 된다. 저는 아직 젊어서 노화랑 상관없는데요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세혈관의 노화는 이십 대부터 시작되어 육십, 칠십 대가 되면 무려 사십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한다. 그러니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젊었을 때부터 혈관 건강에 신경 쓰고 노화에 대비하자. 모세혈관의 노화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 혈액의 양을 늘리고 탁해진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개선해서 혈류를 좋게 하는 것이 핵심이다. 탁해진 혈액은 여러 유형이 있다. 흔히 혈액 상태를 맑거나 탁하다고 하는데 탁한 혈액은 끈적끈적한 혈액, 거칠거칠한 혈액, 찐득찐득한 혈액으로 나눌 수 있다. 액체 성분인 혈장과 고체 성분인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의 상태에 따라 나뉘는 것이다. 한 번에 꼭 한 가지 상태만 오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상태가 함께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다음 페이지를 보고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자. 혈류의 네 가지 유형. 끈적끈적한 혈액, 백혈구가 엉겨붙어 혈관을 막히게 한다. 백혈구의 점착성이 높아져서 백혈구끼리 엉겨붙은 상태다. 당연히 혈액의 흐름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 과로, 수면 부족, 스트레스 등의 영향으로 활성산소가 늘어나서 발생하는 경우로 주로 바쁜 직장인에게서 많이 나타난다. 해법, 편안하게 쉰다, 잠을 충분히 잔다, 항산화 식품을 적극적으로 먹는다.
거칠거칠한 혈액, 혈소판이 엉겨붙어 뭉쳐있다. 혈소판이 엉겨붙어 뭉친 상태다. 알코올이나 당질의 과도한 섭취가 주된 원인. 이 유형인 사람은 뇌경색이나 뇌색전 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혈중 지방 수치가 높은 사람은 특히 주의해야 한다. 해법, 맥주나 칵테일 등 당질이 높은 술을 삼간다. 폭음이나 폭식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한다. 찐득찐득한 혈액. 혈액이 당분이나 지방분으로 찐득거린다. 당분이나 지방, 알코올 등의 지나친 섭취로 혈장의 점도가 높아져 찐득찐득한 상태. 동시에 적혈구가 변질되고 적혈구끼리 엉겨붙어 뭉친 상태다. 당뇨병 환자에게 많이 보인다. 해법, 당 과자나 탄수화물을 피한다. 스낵이나 튀김 등 지방질이 많은 음식을 삼간다. 적절하게 유산소 운동을 하는 습관을 만든다. 깨끗하고 맑은 혈액, 이상적인 상태의 건강한 혈액. 이름 그대로 혈액이 맑고 원활하게 순환하는 이상적인 상태. 혈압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이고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의 수치도 기준치 내에서 안정되어 있다. 해법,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지켜 현재 상태를 유지한다. 이 책의 방법을 참고로 해서 혈류를 더욱 안정시키고 노화를 예방한다. 혈관 나이를 젊게 되돌리는 네 가지 핵심 포인트. 일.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언제 어디서나 춥지 않게 생활한다. 체온이 일 도씨 내려가면 대사가 십이 퍼센트나 떨어진다고 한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류가 정체되고 혈류의 정체는 곧 혈관의 노화로 이어진다. 평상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 혈류를 증가시키는 음식을 먹는다. 과식은 몸속 노폐물을 증가시키고 배설 기능을 떨어지게 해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 따라서 배가 터질 것처럼 많이 먹지 말고 조금 덜 먹었나 싶게 먹는 것이 좋다. 또한 생강, 양파와 같이 혈류를 증가시키는 식품을 적극적으로 찾아 먹으면 혈관을 젊게 되돌릴 수 있다. 삼. 몸을 자주 주무르거나 누른다. 혈류가 좋아지는 혈자리가 따로 있다. 이곳을 자주 누르거나 주무르면 정체된 혈액이 정상적으로 잘 순환하게 된다. 평소 운동량이 부족한 사람은 가급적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사. 몸과 마음의 생기와 활력을 되찾는 데 집중한다. 스트레스도 혈류를 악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이다. 평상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풀지 못하고 쌓아두고 사는 사람은 혈액순환도 좋을 수가 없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몸과 마음의 생기를 되찾아야 한다. 그러면 혈류가 안정되고 혈관도 젊어진다. 끓인 물을 매일 천천히 마신다. 효과 일. 차가워진 위장이 따뜻해지고 내장기관의 혈류가 좋아진다. 효과 이. 내장기관의 온도가 올라가면 대사가 활발해지고 살이 쉽게 빠진다. 효과 삼. 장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변비가 해소된다. 내장기관이 따뜻해지면 지방이 잘 연소되는 체질로 바뀐다. 시간도 돈도 그다지 큰 노력도 들지 않고 간단하게 건강해지는 방법이 따뜻한 물 건강법이다. 그냥 맹물만 데워서 마시면 된다. 위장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건강과 미용에 좋은 영향을 준다. 우리는 손과 발처럼 몸의 표면이 차가워지는 것을 걱정하지만 사실 위장 등의 내장 기관도 차가워지기 쉬운 부분 중 하나다. 몸속이 차서 위장의 혈류가 나빠지면 소화불량, 변비 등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피부가 거칠어지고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경우도 있다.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 위장을 따뜻하게 하면 이런 증상이 개선된다. 한 가지 팁을 알려주자면 따뜻한 물에 시나몬 같은 향신료를 첨가하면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되어 효과적이다. 뜨거운 수건을 목과 어깨에 댄다. 효과 일. 목과 어깨의 혈류가 좋아져서 통증이나 뻐근함이 완화된다. 효과 이. 자율신경이 조절되어 푹 잘 수 있다. 효과 삼. 근육의 긴장이 풀려서 몸도 마음도 편안해진다. 일상적으로 목과 어깨를 따뜻하게 하면 뻐근함이 풀린다. 만성적으로 목이나 어깨가 뭉쳐있고 뻐근한 사람들이 많다. 이런 증상은 지압이나 마사지를 받으면 조금 호전된 듯해도 며칠 안가 금세 본래대로 돌아가곤 한다. 이것은 오랜 시간 나쁜 자세로 있어서 부분적으로 혈액순환이 안 좋아진 탓이다. 나쁜 자세로 장시간 책상에 앉아서 일하는 사람은 일상의 생활 습관이 원인이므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전문가의 시술을 받는다고 해서 증상이 쉽게 개선되진 않는다. 그것보다 매일 환부를 따뜻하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편이 더 효과적이다. 뜨거운 수건으로 목과 어깨를 자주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것은 물론 경직된 근육이 풀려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 자기 전에 하면 숙면을 돕는 효과도 얻을 수 있다.
보호대로 종아리를 따뜻하게 한다. 효과 일. 발의 혈류가 좋아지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효과 이. 하반신에 모인 림프의 순환이 좋아져서 만성적인 붓기가 개선된다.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도 있다. 효과 삼. 붓기가 빠져서 발이 상쾌해진다. 코끼리처럼 부은 발에서 탈출할 수 있다. 종아리를 따뜻하게 하기만 해도 온몸의 혈류가 개선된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이 있다. 왜 발이 아니라 종아리냐고 묻는 분도 있을 것이다. 발도 물론 중요하지만 종아리는 심장에서 운반되어 온 혈액을 발끝을 향해 펌프처럼 밀어보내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이다. 종아리 근육을 통해서 말이다. 그래서 종아리가 차가워지면 그런 펌핑 기능이 떨어지므로 전신의 혈액순환이 나빠진다. 또한 종아리의 냉증은 혈류만이 아니라 림프의 순환도 정체시킨다. 그러면 림프가 하반신에 쌓여서 다리가 붓는다. 이런 증상을 개선하려면 종아리의 보호대를 착용해서 따뜻하게 해주거나 자주 움직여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야 한다. 종아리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 쉽게 구할 수 있는 레그 워머를 착용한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종아리 보호대나 레그 워머 등으로 종아리 전체를 감싸기만 해도 된다. 레그 워머를 한 채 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효과가 더욱 좋다. 발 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종아리 근육이 수축되기 때문에 혈액을 밀어주는 펌핑 기능이 정상화된다. 헤어 드라이어로 혈자리를 따뜻하게 한다. 효과 일. 헤어 드라이어의 온풍에는 뜸을 뜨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냉증이 개선된다. 효과 이. 혈자리를 집중적으로 따뜻하게 하면 단시간에 전신이 효율적으로 따뜻해질 수 있다. 뜸 대신 헤어 드라이어로 해도 효과 만점. 뜸은 약속을 피부에 올리고 불을 붙여서 몸의 특정 부위에 온열 자극을 주는 요법으로 혈류를 촉진해서 각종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이다. 따뜻해진 부위의 혈류가 좋아져서 냉증이 개선되고 뻐근함을 푸는데 도움을 준다. 그러나 뜸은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자칫 화상을 입을 우려도 있고 집에서 혼자 하기는 좀처럼 쉽지 않다. 그래서 뜸보다는 헤어 드라이어로 혈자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을 추천한다. 증상에 맞게 따뜻하게 하고 싶은 혈자리에 헤어 드라이어의 온풍을 대기만 하면 되므로 매우 간단하다. 아침에 외출 준비를 하거나 목욕 후처럼 드라이어를 사용할 때 잠깐씩 온풍을 쐬어주는 습관을 들이면 좋다.
헤어 드라이어 온풍을 쐬는 법. 혈자리에 온풍 쐬는 법. 헤어 드라이어의 바람 세기를 온풍 약풍으로 맞추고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혈류가 좋아지길 원하는 부위에 쐰다. 가볍게 움직이면서 일, 이 분 정도 된다. 마친 후에는 건조해지지 않도록 보습크림을 발라준다. 따뜻한 바람을 쐬면 좋은 혈자리. 목 뒤쪽, 배꼽 밑, 무릎 뒤, 발바닥. 주의할 점. 자극이 지나치게 강한 경우가 있으므로 임산부나 고령자는 하지 않는다. 한 군데를 너무 오랫동안 쐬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주의한다. 아침에 디톡스 주스를 마신다. 효과 일. 과식을 하면 온몸의 혈액이 내장기관에 집중되어 말단의 혈액순환이 나빠진다. 소화가 잘 되는 가벼운 메뉴로 바꿔보자. 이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된다. 효과 이. 혈액 속 노폐물이 제거되어 몸속부터 깨끗해진다. 과식하면 혈액이 탁해진다. 현대인은 고단백 고지방의 음식을 즐기는 경향이 있어 영양이 과다한 상태다. 과식하면 대사가 잘 되지 않은 물질이 체내에 쌓여 혈액이 탁해진다. 게다가 소화시키기 위해 혈류가 내장기관에 집중되므로 몸의 말단까지 도달하지 못한다. 아침 메뉴만 바꿔도 혈액순환이 개선된다. 그래서 아침 메뉴만 바꾸는 방법을 시도해 보기 바란다. 그러면 위장이 쉴 수 있어 각종 증상이 개선된다. 뿐만 아니라 혈액이 깨끗해지고 순환이 원활해진다. 온몸에 깨끗한 혈액이 힘차게 돌면 냉증이 개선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아침 메뉴를 디톡스 주스로 바꾼다면 디톡스 효과가 좋은 당근 사과 주스를 마신다. 상온에 둔 당근 두 개, 사과 한 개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믹서에 넣고 잘 갈아준다. 차갑지 않게 마신다. 혹은 생강 홍차를 마신다. 블랙푸드를 적극적으로 먹는다. 효과 일. 신장의 기능이 활성화되어 기력, 면역력이 향상된다. 효과 이. 노화의 속도를 늦춘다. 활력이 생긴다. 효과 삼. 안토시아닌의 항산화 작용으로 기미 주름을 예방하고 칙칙한 피부가 밝아진다.
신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블랙 푸드. 동양의학에서는 식자재를 적황, 녹백, 흑의 다섯 가지 색으로 나누어 생각하는데 각각 다른 효과가 있다고 여긴다. 그 중에서도 검은색을 띤 음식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생명 에너지를 담당하는 신장의 작용을 돕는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이 서양의학에서 생각하는 신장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혈류를 포함한 몸의 온갖 부분과 관련되어 있다고 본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기력이 떨어져서 쉽게 피로해지고 흰머리가 증가하거나 피부가 노화되며 뼈가 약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불임, 갱년기 증후군 등의 위험성도 높아진다. 블랙 푸드는 젊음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신장의 기능을 돕는 식재료이므로 적극적으로 먹도록 하자. 활기와 에너지를 주는 블랙 푸드, 검은콩, 검은깨, 김, 목이버섯, 톳, 미역. 발목 돌리기로 하반신의 혈류를 개선한다. 효과 일. 발목을 돌리면 말단의 혈류가 촉진되어 각종 증상이 개선된다. 효과 이. 수분이나 노폐물의 대사가 활발해지고 하반신의 붓기가 가라앉는다. 효과 삼. 일상적으로 하면 골반의 틀어짐도 조금씩 회복된다. 발끝이 차가운 사람은 온몸의 혈류가 나쁘다. 심장에서 멀리 있는 발은 혈류가 나빠지기 쉬운 부분이다. 특히 말단인 발끝은 나이가 들수록 순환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발끝이 차갑다면 이미 냉증이 시작된 것이다. 발목을 돌려서 움직이면 말단의 혈류가 촉진된다. 어떻게 하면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원활해질까? 간단한 방법은 발목을 돌리는 것이다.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이십 번 정도 하면 발이 점차 따뜻해진다. 발가락 돌리기나 발가락 가위바위보를 함께하면 더욱 좋다. 좌우를 균등하게 하면 골반의 틀어짐도 서서히 바로잡힌다. 햇빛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한다. 효과 일. 햇빛을 받으면 자율신경의 균형이 바로잡힌다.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상쾌하게 잠에서 깰 수 있다. 효과 이. 햇빛을 받으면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분비된다. 멜라토닌 분비가 활성화되면 불면증이 사라지고 푹 잘 수 있다. 효과 삼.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세로토닌이 분비된다. 짜증나는 기분이 사라지고 집중력이 올라간다. 행복한 기분이 된다.
생물은 기본적으로 햇빛을 받아야 한다. 온종일 집안에 틀어박히면 기분이 답답해지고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 단순히 활동량이 적어서 그런 것만은 아니다. 햇볕을 받지 않아서 체내 시계가 뒤죽박죽 되었을 수도 있다. 그런 상태를 그대로 방치해선 안 된다. 그런 상태는 점차 우울증이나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이때 체내 시계를 초기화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고 밤에는 자연히 졸음이 쏟아진다. 체내 시계 초기화 방법은 바로 햇빛을 충분히 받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창문을 열고 햇빛을 충분히 받자. 눈부시다고 느낄 정도로 햇볕을 충분히 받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몸은 햇빛을 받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분비한다. 또한 멜라토닌 덕분에 밤에 숙면할 수 있다. 숨은 들이마시는 것보다 내쉬는 데 집중한다. 효과 일. 내쉬는 숨이 얕으면 긴장 상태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 집중해서 천천히 길게 내뱉으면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편안해진다. 효과 이. 숨을 깊이 내뱉으면 자연히 몸에 필요한 만큼 산소가 들어온다. 효과 삼. 숨을 천천히 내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진다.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몸이 따뜻해진다. 숨을 천천히 내쉬면 긴장이 풀리고 편안해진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긴장하면 숨을 쉬는 것을 잊는다. 누구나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이다. 호흡은 자율신경의 움직임이므로 우리는 호흡을 하려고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는 것은 교감신경, 내뱉는 것은 부교감신경의 작용이다. 그래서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등 전투 스위치에 불이 들어왔을 때는 숨을 지나치게 들이마셔서 과호흡을 일으키거나 숨이 멈추기도 한다. 편안함을 느끼고 싶을 때는 내뱉는 숨을 의식하기 바란다. 확실히 다 내뱉으면 자연히 필요한 만큼 숨을 들이마시게 된다. 다리 흔들기로 피로를 물리친다. 효과 일. 다리를 흔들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효과 이. 등이나 고관절, 요추안을 지나는 자율신경에 진동이 전해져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된다. 효과 삼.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동시에 혈류가 증가한다. 피로회복 효과가 있다.
부교감신경의 스위치를 켜야 몸도 마음도 쉴 수 있다. 스트레스나 운동 부족 등으로 자율신경이 흐트러지면 쉽게 피로해지고 병에 잘 걸린다. 그럴 때는 교감신경이 우위인 경우가 많은데 의식적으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다. 자율신경을 바로잡아서 혈액순환도 개선한다. 누워서 발목을 흔들거나 발을 위로 들고 다리 전체를 흔들어 보자. 모세혈관을 진동시켜서 모관 운동이라고도 부른다. 다리를 떨면 그 진동이 뼈 내부에 있는 자율신경에 전해져서 정상적인 흐름을 되찾아준다. 또한 말단의 모세혈관을 자극하면 온몸의 혈류도 개선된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떠는 것도 보기에는 안 좋지만 건강에는 효과가 있다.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 읽어드렸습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방법들 알아봤습니다. 우리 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기초 요소이자 건강을 좌우하는 혈액. 저자가 알려준 방법들 실천해서 혈액이 잘 돌 수 있도록 신경 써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